안녕하십니까. 김해대청고등학교 졸업생 정운종입니다. 저는 김해대청고등학교를 이천십삼 년도에 졸업하였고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한국폴리텍 칠 대학 창원캠퍼스 컴퓨터응용기계설계과에 재학하였습니다. 이후 졸업과 동시에 현재는 엘지이노텍에 입사하여 근무하고 있습니다. 엘지이노텍에서는 이에스에이치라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으며 이것은 환경, 에너지, 안전, 보건을 관리하는 업무로 쉽게 설명드리면 현장 내 안전관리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전관리자는 현장을 순찰하면서 설비에 대한 안전한 작업 방법을 강구하고 보호구 미착용 등 위험한 행동을 사전에 방지하면서 산업재해를 예방하는 일을 합니다. 저는 인문계 고등학교를 졸업하였기 때문에 학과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산응용기계제도 기능사 자격증을 공부하면서 학과에 대한 지식을 쌓았고 이후에는 취업에 유리한 안전과 관련된 산업안전산업기사, 위험물 산업기사와 같은 자격증을 공부하였습니다. 그 결과 스물여덟 살의 조금 늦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대기업에 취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인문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폴리텍 진학을 고민하고 계신 후배님들도 혹시나 수업을 따라가지 못할까 걱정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폴리텍 칠 대학 창원캠퍼스에 오신다면 유능한 교수님들의 열정적인 지도와 도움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기업에 취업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게 굉장히 영광입니다. 후배님들도 한국폴리텍 칠 대학 창원캠퍼스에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기업에 들어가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